지금 이거 먹는 걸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저희가 우럭하고 연어를 시켰습니다. 근데 우럭만 온 거예요. 그래서 전화해서 아, 이 우럭만 왔다 연어가 안 왔다 그랬더니 그게 2만 원짜리니까 그냥 우럭만 드시면 안 돼요? 아니, 물론 이제 웃으시면서 <laughs> 말씀하시긴 했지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아니 보통 이렇게 잘못 배달이 됐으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다음부터는 뭐 할 테니까 일단 서비스 연어를 좀 보내드릴게요. 내지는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그러면 지금 다시 보낼 테니까 이걸 뜯지 않았으면은 바꿔가겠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서비스라는 게 그쪽에서 잘못을 했다면 이거 그냥 드시고 계세요.
응. 어.
저희가 연어 조금 너무 죄송해요. 보내드릴게요. 이래야지. 이거 안 뜯으셨죠? 그러면 지금 바로 떠가지고 가져갈 테니까 교환을 해달라고. 그러면은 우리 지금 배고파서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왔어.
그렇지. 이렇게 먹어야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 건데 멍게는 제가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멍게 맛에 대해서 알아요. 멍게.
네.
제주도에서도 멍게를 그때 못 먹어서 가지고.
맞아.
맛있어.
맛있어? 음.
이 집 멍게 잘하네.
아,
너무 맛있는데?
음. 그래요? 그러면 싱싱합니까? 음.
싱싱해요.
회를 먹으면 또 요게 빠질 수가 없어요. 6시, 12시, 1시.
스키다시를 먹어, 꼬막.
뭐 꼬막은 꼬막. 그래도 비리지 않고, 뭐, 괜찮습니다. 좋네.
마카로니.
마카롱.
마카로니.
마카로니.
곤약 내가 얼마 전에 해준 거.
곤약이에요, 이거? 오징어 아니에요?
진짜로?
곤약인가?
여기 있어, 마이크. 죄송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저희가 아직 장비 살 돈이 없어서 이어폰 마이크를 여기에 달아놨습니다.
얘가 뭐라고?
멍게, 소라 너무 맛있어.
그래?
근데 저희 오빠가 저한테 그랬어요. 너무 아무거나 다 제가 너무 맛있어 하니까 제가 맛집을 알려줘도 안 믿더라고요. 제 말을 이제. 다 맛있으니까. 먹고 싶어서 지금 손이 막 가?
네.
자, 연어 저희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아, 또,
근데 오빠랑 나랑 입맛이 되게 맞아. 오빠도 되게 잘 먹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완전 무슨 쓰레기통은 아니에요, 입이. 다 좋아하진 않아요.
연어는 확실히 간장 찍어 먹어야 돼.
맞아.
장 찍어서. 왜?
<clears throat> 제가 조금 이쪽을 잘 아는 형이 있잖아요. 주변에. 이거 연어 아닙니다.
그럼?
연어랑 비슷하게 생긴 게 있대요. 연어의 맛이 안 느껴지는데?
고소함이 좀 없지?
연어의 맛이 안 느껴져. 이거 제가 볼 때 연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다시 한번 먹어볼게.
정확한 건 아니지만.
연어 맞는 것 같아요.
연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오늘 좀 많이 좀 체력이 소모가 되다 보니.
싱싱함이랄까 고소함 이게 조금 덜한 것 같아. 저 우럭이 써는 거에 따라서, 회는 써는 거에 따라서 정말 맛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얘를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이 쫄깃한지 우럭이 쫄깃해야 되거든. 진짜 쫄깃해.
소리 되게 이쁘네.
되게 쫄깃하지? 음식들이 괜찮네. 나쁘지 않아. 맛있는데?
괜찮다. 맛있다.
새우 먹, 새우. 우리 또 그냥 먹잖아? 안 뜯어. 그냥 다 너무 똑같아, 이건. 맛이.
그래도 원래 새우 대가리 쪽은 되게 고소하고
새우 향이 하나도 안 나, 나 지금.
그러니까 나한테도 안 나요.
그지? 이것도 새우 아니야? 새우랑 비슷한 그런 거 아니야?
좀 물에 많이 오래 빨아놓네.
잠깐만. 쌈 하나씩 싸주고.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서로 싸주기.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쌈! 쌈장이야. 아유.
아우, 매워.
진짜?
지금 고추 되게 매운데?
소라. 그냥 이렇게 들고 하는 게 낫겠어.
그러게.
소화 안 돼서 토할 것 같은데? 역류할 것 같은데? 아, 연어.
저는 우럭을 먹을게요. 우럭.
죄송합니다. 저희가 아직 장비 살 돈이 없어서. <laughs> 나 근데 오빠 ASMR 제대로 하면 진짜 잘 될 것 같아. 왠 줄 알아? 이빨이 되게 많아가지고 <laughs> 소리가 되게 알타리 한번 했으면 좋겠어. 소리가 쩔 것 같아. 알타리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나랑 오빠랑 확실히 달라. 내가 먹어볼게.
맛있다.
오빠는 ASMR을 해야 되는 이빨을 가지고 있어. 이빨이라고 미안해.
치아.
치아를 가지고 있어. 근데 뭔가 자기 뭔가 좀 아쉽지?
네.
뼈다귀 해장국 좀 끓여줘.
국물이 좀 필요할 것 같아.
그지? 저 해장국 좀. 그럼 오빠가 가까우니까 가스레인지 불 좀 켜줘. <laughs> 아니 내가 알라면.
맞아. 불편해요. 머니까, 그지요?
여보 이래서 뜨겁게 데핀 거 맞지?
안 뜨거?
아 먹어봐. 아 몰라, 내가 지금 참외 먹었어.
미지근한데?
전자레인지에 돌려. 자기 잘못이야.
그러니까. 아, 옆에서 뭘. 뜨겁죠?
아, 이래야지.
아, 나도. 괜찮아. 아유.
아,
요것도 좀 덜 뜨거운 거야.
아, 나 약간 아저씨 입맛 같아.
<laughs>
여러분, 자, 저희 여기까지 이제 그만 먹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장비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laughs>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빛.